이야, 여기 오토바이족들이 대단하다.
대단해.
에이, 저기 오스트리아나 저 오토바이족들이 너무 많아.
<laughs> 폭주족이야?
<clears throat> 폭주족은 아니야.
정상인이야? 아니, 오토바이도 많지만 저것도 많어.
응?
자전거.
그래, 사이클. 그러니까 사이클도 말이야.
경차 올라왔다, 경차.
사이클 타고 와가지고 <laughs> 힘드니까 거기 대라.
그래, 그래, 그래.
쟤네들은 저게 즐거운 거야.
그거야. 아까 할머니 봐, 할머니 할아버지. 80대인데도 아우, 대단해. 우리나라 같으면 얼음도 없다. 그죠?
어린 반푼어치도 없지.
여권사님이 그러고 다니겠어?
아유,
안전벨트 하라는 거야. 이따가 해.
안전벨트 안 해서 그래.
괜찮아. 찍으셔.
여기는 에델바이스가 요쪽엔 많이 폈네. 양지 바른 곳이라. 응, 응.
그러네.
아유, 맞네.
에델바이스. 저 앞에도 찍지, 앞에는.
매래.
내가 이거를 잠깐 들고 있을게, 매, 엄마. 매주세요. 빨리 매주세요.
주세요.
좀 열을게. 아우, 더워.
그러네요.
더워, 더워. 엄마, 아찔아찔해?
응?
어? 아찔아찔해?
응.
<laughs> 걱정하지 마.
너무 근데 스피드 내면은 아찔아찔하지. 그지?
스피드 내는 사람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 그지? 위험해.
아, 됐어. 이제 그만 찍어도 돼.
위험해요. 어, 그만 찍어.